아, 덥습니다. 더워요. 정말 숨이 막히네요. 리플이 800원대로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건 항상 말씀드렸던 그 신호를 보내준 거죠. 오늘은 이 신호를 보는 방법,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채널 고정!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보를 알려주는남자 정주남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리플의 보름천하. 그러네요. 승소 이후 2주가 지났죠. 리플이 900원 아래로 내려갔다는 거 큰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리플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미래결제 방식을 향한 관심을 꾸준히 유도하고 있고 SEC 승소 이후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통해 본격적인 사업 확장에 나섰는데요. 사업적으로도 아주 비전이 좋은 상황이죠. 조만간 나스닥 상장까지 앞두고 있는 리플을 모아간다면 돈 벌어가는 재미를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언제 오르냐, 이게 중요한 거겠죠. 오늘자 리플 차트를 보면서 상황과 대응 방법을 저 정주남이 완벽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자, 리플 차트를 보시면요. 8월 첫날부터 장중 880원대까지 떨어졌지만 오히려 상승하며 마무리를 했는데요. 오늘도 어제와 같이 약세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제가 보기 좋게 설정해 놓은 주황색 선 보이시죠? 여기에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어제 장중 떨어졌음에도 꼭지점을 찍고 난 뒤 오늘의 시장을 보여주는 흐름과 똑같은 모습인데 15일 라이브 방송 당시 많이 하셨던 질문이 지금 들어갔는데 얼마까지 기다릴까요? 이 질문이었었는데요. 그때 제 말 듣고 900원 초반에 들어가신 분들 얼마 먹었어요? 20% 가까이 먹고 나왔죠. 2천만 원 들어갔으면 400만 원 수익을 봤다는 거죠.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신호대로 매수매도 버튼만 누르시면 누구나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도 어떻게 수익을 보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오늘도 여러분께 안전한 매수 가격 알려드릴 테니 그냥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리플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활용한 전세계 송금 서비스의 비전을 다룬 백서까지 발행을 했어요. 그런데 그 백서를 통해서 전세계 결제 서비스 부분의 지도자가 기존의 해외 송금 결제 방식은 만족하지 않다는 사실에 주목을 했는데요. 리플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혁신을 실현할 것이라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시기마다 분할로 물량을 모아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시장을 자세히 더 살펴보기 위해 비트코인 한번 봐볼게요. 비트코인 또한 흐름은 리플과 다르지 않죠? 저번 주부터 매도세가 매수세를 이기지 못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리플 또한 다른 코인과 같이 900원 부근에서 떨어지더라도 다시 제자리를 찾는 모습이죠. 코인이 무섭다고요? 아니에요. 걱정하실 거 없어요. 영상 시작 전 분명히 말씀드렸죠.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8월에 1000% 이상 갈 수 있는 코인 알려드릴 거예요. 선물로 드리기 위해 포장하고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이낸스가 이달 중으로 사업을 시작할 계획을 밝혔는데 이 말의 뜻은 이로 인해 수혜받을 코인이 무엇인지 알아봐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도지코인도 처음 시작할 당시 1, 2원대였었는데요. 도지코인에 대해서 알지도 못했고 호기심뿐이었죠. 그런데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때 내가 100만원만 들어갔다면 그럼 이게 얼마예요? 1억이에요. 1억. 제가 아까 8월 안에 1000% 갈 수 있는 코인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거 아시게 되면 수익을 보는 게 남의 이야기가 아닌 여러분의 본인 이야기가 될 겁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현재 시장은 소극적인 움직임으로 인해 단타성 종목이 크게 올라가는 시기라서 내가 가진 코인이 리플이 그래서 매수세가 약한 거예요. 이 공포지수를 보면 투자자들의 심리가 보이는데요. 이거 보시면 떠오르시는 게 있나요? 네, 맞아요. 그래프가 아래로 갈수록 공포지수가 큰 거고 올라갈수록 탐욕이 큰 건데요. 현재 공포보다는 탐욕이 더 큰 위치에 있는 게 보이시죠? 탐욕의 위치가 위에 있다는 것은 누구나 갖고 싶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제가 영상 시작할 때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선물을 드린다고 했죠. 리플을 포함한 지금 현재 오르는 종목에 대한 타점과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시간으로 알고 싶은 분들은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010-8676-4459, 010-8676-4459 여기로 숫자 1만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탐욕 지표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저 정주남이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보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리플 같은 중장기 종목이 아닌 단기 종목으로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 정주남의 소통방 추천 종목의 화력을 경험하신 분들은 본인의 코인이 내려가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만큼 매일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빨간 장고의 재미가 크다는 거겠죠. 저 정주남의 무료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책임지고 알려드리니까 아무런 걱정 없이 문자만 보내주시면 누구나 돈 벌어가는 재미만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차례차례 순서대로 가는 것 같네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은요, 리플이죠. 리플도 전문가에게 평가를 받고 시장의 흐름, 즉 투자자들에게 평가를 받아 하나하나 밟아나가고 있는 거예요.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 어떤 거 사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도 제가 방송이나 소통방에서 신호만 드리면 매수매도 누르는 것만 따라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기사도 보이네요. 긍정적인 기사가 나온다는 건 당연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겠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저의 정보를 받으신 분들이라면 현재 웃으면서 보고 있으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플은 이 그림대로 제가 알려드린 대로 모아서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시장에 주목을 받았던 센티넬 프로토콜 한번 봐볼게요. 이 종목은 27일날 소통방에서 70원대 추천을 해드렸었는데요. 29일 이미 약 30% 수익임에도 불구하고 31일까지 매도 사인이 안내가 없어 원성이 자자했었는데요. 자, 보세요. 40% 이상 수익이 정확하게 고점엔 사인이 나갔죠. 이거 1,000만원 들어갔으면 400만원 수익이 난 거예요. 제가 드린 선물을 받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영상을 아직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기에 간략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China's blockchain and cryptocurrency ambition.
이게 무슨 뜻이냐면 중국 암호화폐 야망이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 중국의 인구가 14억 인구인 건 모두가 아시죠? 이분들이 10,000원씩만 모아도 14조 원이에요. 14조 원. 체감이 되도록 최대한 비율을 해드리자면 1억 원이 10,000개가 있어야 1조 원인데 14만 개가 모인 거예요. 체감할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래서 대륙의 자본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대륙의 엄청난 자금이 어디에 들어갈지, 어떤 코인에 들어갈지 지금 이 문건을 공개해 드릴 건데, 대륙의 자금이라고 하면 대부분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 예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빠르게 보여드리고 있지만 수혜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이 아는 코인일 수도 있지만 그때는 가격이 엄청나게 뛰어 있을 거예요. 지인 중에 JP 모건에서 일하시는 분 통해서 아주 어렵게 구한 거라 방송에서 공개를 해야 할지 고민이 정말 많았어요. 여기 상단에 JP 모건 보이시죠? 여기 대륙의 자금이 들어가려고 하는 수혜 코인, 그게 무엇인지 이 문건에 다 들어있어요. 이 코인들이 뛰기 전에 잡으시면 되겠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의 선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위 상단에 보이는 010-8676-4459, 010-8676-4459 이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주세요. 여러분, 이거 지금 영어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해하시기 쉽게 번역하고 중요한 것만 정리해서 만들었거든요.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여러분들을 위해 시간과 정성 들여서 만든 선물이니 여러분들도 문자 보내는 시간만 투자하셔서 숫자 1만 보내주시면 이 문건에 들어있는 수혜코인이 무엇인지, 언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요점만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해놨으니까요. 한 달 안에 1000% 이상 상승할 종목 지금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수익 보신 분도 처음에 했던 말이 확실한 정보 맞냐, 이거 수익 보면 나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 유료방 가입 권하는 거 아니냐, 그런 거면 나 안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정주남은 후원 유도, 금전 요구, 멤버십 가입 일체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는 사실 매매로 돈을 벌기 때문에, 아니 뭐 유료방이 있어야 권유를 할 텐데 그런 것 자체가 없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저 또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유료방 가입도 해봤고 돈 내고 정보도 받아봤던 피해자예요. 저 정주남도 평범한 애아빠이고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만큼은 악성 유튜버와 불법 유료방에 피해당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 다시 한번 짧게 안내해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라이브 방송에서는 공개적으로 오픈할 수 없는 정보와 자료를 공유하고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010-8676-4459, 010-8676-4459 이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 초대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라이브 방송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정주남이었습니다.